와 지금 내란 발생 1 년이 지났는데 음. 아직도 그 재판정에서 윤석열 호칭 가지고 또 싸우고 있어. 나 정말 깜짝 깜짝 놀랍니다. 음. 아니 그 한창하지 않았었어요? 한창했잖아. 네. 아직도 이 짓을 해. 아유, 매... 짧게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그 유방국 검사님이 지속 반복적으로 피고인 윤석열이 윤석열이 피고인 윤석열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본 재판은 방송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보고 있는 재판입니다. 이 재판에서 국가 최고 통수권자였던 원수였던 전직 대통령님의 예우를 지키지 않고, 유방구 검사님의 천부이기도 합니다. 아유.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는 무례한 말투로 어, 왜 그렇게 무례한 어이, 저, 뭐 하는 말투로? 뭐 하는 짓이 아, 아, 박수로 질문합니까라고 얘기를 하면은 정숙해 주세요. 정숙해 주세요. 유방구 검사님은 기분이 어떠십니까? 피고인이라는 재판장님 서성광 검사입니다. 피고인 아, 윤석열은 공소장이라는 공문서에 나와 있는 정식 명칭입니다. 아, 그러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하고 오히려 그 피고인 윤석열이라는 공식 명칭에 대해서 윤석열이라고 치라리에 펴마가라고 판단하시는 것은 이철 님의 개인적인 의견이 불과한 것을 이런 공식적인 자리에. 평사 소송 절차에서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불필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좀 웃고 있네 또. 아, 아이고, 진짜 이거 왜 언제까지 이걸 들어줘야 돼요? 아, 그러게.